한화이글스 하주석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지난주 3할대 타율로 이제 컨디션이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최근에 타격을 위해서 좀 어떤 노력 해왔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뭐 연습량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너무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뭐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조금 옛날에 쳤던 좋았던 것들도 많이 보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예.
네, 최근 이 한화의 기세가 만만치 않게 올라가고 있거든요. 지금 전체 리그에서 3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은 뭐 분위기가 대체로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선수들이 좀 더 하려고 하는 의지가 더 돋보였던 것 같고요. 저희도 생각 이상의 성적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선수들도 더 즐겁게 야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. 부모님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일단 뭐 제가 뭐 성적도 안 좋다 보니까 야구도 좀 안 돼서 좀 집에서도 조금 말수도 많이 줄었었고 그랬었는데 앞으로는 또 더 자랑스러운 아들로 그렇게 꼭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하주석 선수 만나봤습니다.